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인자와 긍휼로 우리를 덮으시며 거룩하심으로 인도하시고 항상 우리가 주의 날개 아래 있게 하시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존귀와 찬양을 받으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지난 기간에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신 가운데 친히 세우신 세선연 포럼에 불러주시고 거룩한 처소에서 예배드리게 해주시오니 한결같으신 은혜 앞에 찬송하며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저희의 모든 허물과 그동안에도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고백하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속량하여 주옵시사 깨끗게 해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말씀과 기도와 드리는 찬송 가운데 약속의 자녀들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116차 포럼이 이어지도록 세계선교연대와 함께 해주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니다.
아멘.
다시 오실 주님께서 승천하시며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선교의 지상명령을 이루어드리고 말세의 땅끝 복음화를 완성해드리는 선교 선민 한국의 첨병이 되도록 세계선교연대를 주님의 장중에 더욱 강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위임하여 세우신 최요한 대표 목사님에게 솔로몬의 지혜와 여호수아의 용기를 더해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도 지속적으로 개최해온 포럼과 세선연 기구의 운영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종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인쳐 주시옵소서.
아멘.
21세기 무디 목사님과 같이 사용하시는 저희 기구의 이사장 이선구 목사님에게도 늘 영육이 강건케 지켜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의 배달자로 지구촌 땅끝까지 하나님의 온정을 나누어주고 교회를 세워나가시는 여호와의 종으로 굳게 세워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음 달 10월에 빵공장을 세우기 위해 아프리카 오지로 출발하시는 사역에도 준비와 출발에서부터 현지 공장을 설립하고 주님께 헌당하는 순간까지 친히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식량이 해결되는 곳마다 복음이 하수같이 전파되고 식량을 배급하는 지역을 넘어 아프리카 복음의 전초 기지가 되어 수백 수천의 선교사가 더욱 파송되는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포럼에 참석하신 선교사님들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시옵소서.
아멘.
한국 기독교 140년 역사에 천만 교인을 이루어주신 은혜의 아버지께서 복음을 받은 초대교회에서부터 한국이 선교의 사명을 갖게 해주시고 빚진 자의 사명으로 땅끝까지 말씀을 들고 나가게 해주신 은혜와 정비례하며 나라도 복을 받게 하여 주셨나이다.
아멘.
말할 수 없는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모든 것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종으로 복음 전달만을 위해 일하시는 선교사님들 한 분 한 분의 간절한 기도를 일일이 응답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는 확증을 얻고 죽도록 충성하는 현지의 선교사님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 나리워 주시옵소서.
아멘.
이 나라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간구하옵니다. 수십 년간 부정과 불법 선거에 의해 가짜로 당선된 자들이 장악한 저희 나라는 가장 중요한 기독교를 파괴하며 부정, 불법 정치를 넘어 나라의 근간을 해치고 허물어가는 가운데 이제는 노골적인 공산화, 프롤레타리아 사회를 구축해가고 있사오니 먼저는 교회 지도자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기를 간구하오며 기도하는 성도들과 등불을 켜고 주님을 기다리는 교회를 생각하옵시사 기독교의 대적, 교회의 원수마귀, 공산주의 세력이 정권과 정치권에서 더 이상 득세하지 못하도록 전능하신 주님의 손으로 친히 치시고 앗수르와 모압과 암몬을 쫓으신 여호와의 영들을 저와의 영으로 저와 저들을 쫓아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는 아사와 히스기야와 같이 찬양하오며 저들의 만행을 펼쳐놓고 꿇어 엎드려 주만 바라배우니 여호와의 사자들을 저와의 진영으로 보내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는 대형교회 잘못된 목사님들과 오정현, 이영훈 목사님 같은 분들의 영의 눈을 친히 열어주시옵소서. 10월에 사랑의 교회에서 열기로 한다는 NCCK 대회가 사전에 산산조각이 나서 천하의 우상, 장승, 산당 제거, 산당 패거리들이 열길로 도망가고 한국에서 이단이 사라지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으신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위해서 피종진 목사님 보내주신 사랑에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피종진 목사님의 성역을 통해 영광 받으실 주님, 앞으로도 모세에게 주신 총명과 실력을 노종에게 더해 주시옵기 원하옵고, 선포하시는 말씀 속에서 언제나 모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삼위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